오늘은 모스크를 가보려고요. 근데 여자는 히잡을 써야 된다고 해서 히잡을 먼저 사러 시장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옷을 한 개 더 입을 걸 그랬네. 그거 아니야. 한 장이 더 내려가야 돼. 연습한 동네. 칼릴리 시장 여기 맞아? 여긴 것 같아. 어떻게 건너가지? 지하로? 여기 펜스가 쳐져 있어서 갈 수가 없어요. <laughs> 아니, 저렇게 못 가. 저렇게 가자고?
뭔가.
저렇게 가자고? 지하도 내려가 보고 싶은데 뭔지? 너무 위험한데? 뭐 먹을 거 있으면 뭐 먹을까? 점조로? 점조란다. 아점으로? 그러니까 막 저 현지인들한테 한 10이나 15밖에 안 받을 것 같아. 10배로 받는 것 같아.
아,
나 그냥 구경은 해야지.
فلافل and hummus and chips and salad.
아니, 저거를 원래 개인적으로 살 때는 메뉴 하나하나를 사서 저 정도 가격이 되는 것 같은데 묶어서 파는가 보다. 가격이 나쁘진 않. How much is this? How much?
You have a different.
How much?
No much good price.
아, 예. 아, 너 왜 뜯어버려?
Here, no.
뜯지 마.
Excuse me, normal, it's normal.
야.
Here.
아, 근데 저건 싫어. 응, 나 이 디자인 싫어.
아, 별로야?
그냥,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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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how me please. Which color?
How much is this? First, yeah, it's Egyptian pound.
Egyptian pound in dollar. Egyptian pound 250. About $5.
$5.
한.
비싼데?
Okay, $4, $4. Come on. Ni hao, be gentil.
비정티니가 뭐야? 아니, 어제 그거 1달러였다 이가. 1달러 아니었나? 저 그냥 흰색을 하나 살까? 흰색이 제일 낫겠지? 무늬 있는 거는 나중에 그냥 너무 그거 할 것 같은데?
I have mini mini $1.
어느 나라 사람인지 모르고 막 마음대로 말 거니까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겠다. 밖에 돌아봅시다. $1가 지네한테 얼마지? 30? 택시비가 이렇게 25인데. 그냥 흰색을 하고 싶은데. 무늬가 있어도 마음에 들면 상관이 없긴 한데.
No 你好.
네오니아오. <laughs> 가.
Hi.
Hello, Shane.
와. 아. Hello? 안 살 거야. 미안해.
Too money, too money, too money.
No money. 안녕. 얘 하나에 얼마 주는지 보자. 아. 오. 이렇게 먹는 거구나.
It's
싱거워. 맛있는데? 얼마일까? 한 3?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얼마일까? Is this okay?
아까 저 사람 힘낸 것 같은데.
아, 근데 시장 진짜 크다. 우후! 젓가락 있으면 젓가락 사고 싶다. 술을 이렇게 파는구나. 와, 젓가락 팔면 진짜 환상적일 텐데. 행사를 많이 하네.
안 깨지는 컵 있으면 사고 싶다. 매연 때문에 약간 머리가 아파. 택시를 타려고 큰 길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아, 시끄러. 아, 시끄러. 날씨가 많이 추울 줄 알았는데 그래도 별로 안 춥네. 그냥 돌아다닐 만한. 날씨 진짜 좋다. 원래 잠바를 하나 더 입으려고 했는데 까지 입었으면 더울 뻔했어요. 머리가 아픈데? 길이 약간 이렇게 생겨서 돌아간다고 돼 있나 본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런.
아닌가 내가. 아니 저기 큰 건물 앞으로 가자. 자는 거겠지? 너무 무섭다. 시체인 건 아니겠지? 이래서 자는 노숙자들이 되게 많네. 오호. 향수를 많이 사는 것 같아. 향수 냄새 때문에 머리가 아프구나. 와. 여기는 다른 모스크인데 우리는 오늘 무함마드 모스크를 여기서 택시를 타봅시다. 아니면 지나가는 택시를 그냥 잡아볼까? 가격이 30이거든? 그냥 택시가 빵 하면 30 부르고 타볼까? 아니면 그냥 부를까?
자, 어디로?
부르자. 마음 편하게. 하지만 또 위치가 잘못되면 안 되니까. 기사님을 못 찾고 있어요. 안 되네, 연결이. 어플이 쓰는 아저씨가 별로 없나 봐. 택시는 많은데. 공기가 너무 안 좋은가 봐. 머리 너무 아프다. 이 거리가 뭐 퍼퓸 거리인가 봐. 거리에서도 저거 향수 만들어주는 것 같아. 바로. 향수 냄새도 너무 머리 아프고. 1940년도부터 장사를 하셨대. 불안할 수도 있겠지? 이거 궁전 뮤지엄인가? 이 시장에서 거기까지 50. 다 와가는 것 같아요. 옛날 길 같다. 와, 여긴 진짜 오, 또 날씨가 다 했다. 일부러 이쪽으로 온 것일까? 아까 원래 지도가 딴 데였는데 이 사람이 길 틀어서 왔다. 아, 아저씨 인기쟁이네. 좀 배고프다. 국물 있는 거 먹고 싶다. 주차장인데 왜 아까는 못 들어가게 했지, 차를? 무함마드 알리 모스크에 왔어요. 시타델. 아, 시타델. 시타델 게임 좋아하는데. 보드 게임 좋아요. 보안검사를 또 하네. 시타델이랑 보드 게임 알아? 개꿀잼인데. 건물 예쁘다. 오늘 날씨 미쳤다리. 날씨가 봄, 가을 날씨. <laughs> 애기들 소풍하는가 보다. 귀엽다. 오, 안녕. 안녕하세요. ATM 진짜 많네. 모스크, 아니 궁전? 여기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입구? 분위기가 겁나 좋네. 애기들 소풍 왔다가 이제 집에 가나 봐요. 여기가 입구예요. 신발 벗자. 이게 10파운드에 팔고.
No, you are so beautiful.
Hello. So beautiful. <laughs> Thank you. You're beautiful too. 이런 분위기. 먼저 가봐도 되겠지? 계속 기다렸는데 신발을 약간 딴 데 묶어버리고 싶어. 우와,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 신발을 놓고 다닐 수 있구나. 바닥에도 그냥 앉아도 되나봐요. 선글라스 끼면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진짜 궁전 같은 곳이다. <laughs> 아, 제가 망고밀 좋아하거든요. 모인 친구가 오고 싶어 해서 왔는데 좋은 곳이었어. 이렇게 둬야 되는 것이었구나. 좋네. 덩치는 엄청 커 보이지만 신발은 계속 이렇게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 어디 갔지? 니 지하철 간 거야? 찾으러 가봐야겠다. 아니 그거 보고 있는 거야? 지하철 간 거야? 어디 간겨? 없는디? 왜 이렇게 안 오나 했다. 중국인인 줄 알고 피오량이라고 예쁘다고 해줬어. 나 모르는 애들이랑 사진 많이 찍었어. 예, 아, I'm from Korea. 아, 예, 오케이. Thank you. 아, 여기?
와.
아, 추워. 너무 추워. 풍경 봐. 타면 위험하겠지? 카이로 타워 보여서. 피라미드도 보인다. 맞는 것 같은데? 와, 여기서도 보여, 피라미드랑. 날씨 좋은데 좀 추워요. 어?
어? 아니 생각해보니까 스카프 안 했잖아.
근데 난 생각을 그때 아까도 계속 했어. 그걸 검사를 안 하네 싶었어. 그거 적혀있는 게 괜히 오늘 소풍이나 뭐 이런 게 외국인 많아서 그런가? 모르겠네.
아니면 우리가 모스크에 안 들어간 거 아니야?
그런 걸 수도 있어.
아, 그래?
오, 아, 안 해도 되나? 안 해도 돼요? 해야 돼요? 뭐야? 지하철 내부인가 봐요. 지하철이 약간 옛날식으로 돼 있어서 더 신기한 것 같아. 좋은 경험이었다. 여기도 시장이 있네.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아이스크림 케이크요. 계산 어디서 하는 거지? 아이스크림도 한 개 사 먹을 거예요. 되게 유명한 집인가 봐. 이 아이스크림 팔고 55래요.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윔피에서 햄버거를 샀는데 큰 사이즈 할 거냐고 해서 그냥 작은 사이즈 한다고 했거든요. 네.
너무 작아, 너무. 나 패티 2개 하려고 했는데 한 개짜리를 줬네. 안타깝다, 정말. 아, 슬프다. 패티 2개 먹고 싶었는데. 안타깝다. 야, 이거 너무 작아. 너무 작아. 패티 2개 더 먹어야 돼.
어.
2개 달라고 했는데 말 지가 더블로 해놓고 왜 그렇지? 이 정도면 2개 더 먹었어. 근데 한국 햄버거보다는 조금 빵이 너무 큰 것 같은데? Wimpy를 살 때는 큰 사이즈로 사세요. 아시겠죠? 아니, 큰 페레로로쉐 같아서 한번 샀는데 전혀 다른 비주얼. 멀리서 봤을 때는 큰 페레로로쉐 같이 보일 거야. 유명한 파티셰가 만든 것일까? 그냥 초콜릿이네. 전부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집 냉장고에 넣어놓고 일주일 동안 조금씩 베어 먹고 싶은 맛이다.